유치원을 한 세 개 정도 운영하실 정도로 아주 열정적으로 사업에 매진하고 계시는 그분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. 공 박사님, 아, 사업은 아무래도 기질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타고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런 말씀을 하시더군요. 그래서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하십니까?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본인 자신뿐만 아니고 주변에서 어느 정도 성취를 이루신 분들은 대부분 타고나는 부분들이 굉장히 큰 것 같다라는 그런 관찰의 결과를 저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사람은 습성이나 기질, 그리고 장점, 또 본인이 갖고 있는 어떤 탤런트 같은 경우가 타고나는 부분이 참 많죠. 물론 그 타고나는 부분들이 전부는 아니지만 어떻든 타고난 부분에서 자신의 삶과 직업의 꽃을 크게 피우신 분들이 대부분 사회적으로 큰 그런 이름을 남기신 분이지 않겠나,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학창시절부터 시작해서 그런 능력, 본인이 갖고 있는 강점을 어떤 식으로 발견해낼 것인가, 이런 부분들이 개인적으로도 대단히 중요한 과제이고 또 사회적으로 그러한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사회가 훨씬 더, 어, 더 성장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, 그렇게 생각합니다. 특히 어, 학창시절에는 우리가 어, 기계적으로 공부를 할 수도 있지만 공부를 하면서도 내가 과연 어떤 사람인가, 어떤 강점을 갖고 있는가, 어떤 부분에 좀 더 특기가 있는가, 이런 부분들을 어, 알아내려는 구체적인 노력을 더 해야 되고, 또 이와 같은 노력들이 학창시절에 머무는 것이 아니고 사회 초년과 중년에 이르기까지 자기 자신을 탐색하는 그런 노력들이 집요하게 계속되고, 또 거기서 발견된 그런 결과물들을 자신의 직업과 또 자신의 일과 그리고 자기 인생과 연결시킬 수 있으면은 개인적으로 정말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지 않겠느냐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자신이 갖고 있는 능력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? 물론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는 방법 또 얻게 되는 그런 결과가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이 방법이 좋다 혹은 저 방법이 좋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기는 어렵다고 봅니다. 그러나 제 자신의 경험으로 이렇게 미뤄보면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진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부분들이 중요하지 않겠느냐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열심히 하다 보면은 아주 어렴풋하게나마 내가 이런 부분들을 훨씬 더 다른 사람에 비해서 강점을 갖고 있구나, 이런 부분을 찾아낼 수 있지 않겠느냐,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물론 열심히 하는 그 가운데서도 자신에게 이미 익숙한 것을 열심히 할 수도 있지만 또한 시도해보지 않은 것, 또 한 번도 도전해보지 않은 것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작은 실수나 실패를 충분히 감내하고서라도 도전해 볼 수 있다면 더더욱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그런 강점을 어, 찾아낼 수 있지 않겠느냐, 그런 생각을 어, 하게 됩니다. 또한 다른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게 해주는 이야기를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죠. 물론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는 없지만 어, 지인이라든지 가족이나 선생님들이 아, 너는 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재능이 있는 것 같다, 이런 부분을 정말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더 잘하는 것 같다, 이런 이야기들이 좀 반복될 때는 귀담아 들으시고 그와 같은 부분에 주의를 집중해 보시는 부분들도 여러분 자신의 장점을 또 강점을 찾아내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지 않겠느냐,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또한 자기 자신이 한 명의 컨설턴트가 되셔서 내가 갖고 있는 강점을 찾아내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노력하는 것, 다시 이야기하면 자신을 좀 더 예리하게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와 같은 부분들이 더해질 수 있다면 강점을 찾아낼 수 있지 않겠느냐, 그렇게 생각합니다. 물론 그 유치원 원장님 말씀은 분명히 어, 진실입니다. 그러나 그 진실 위에 또 한 가지 어, 더해져야 될 것은 부단한 노력이 일정 기간 동안 더해질 때 비로소 화려한 그런 인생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.